ART 플러스 TECH
상상공장!
우리가 사는 지구에는 다양한 생명체가 함께 살고 있어요. 사람, 가축, 곤충, 물고기 같은 동물도 생명체이고요. 나무, 풀, 꽃, 곡식 같은 식물도 생명이 있는 생명체랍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 안에만 해도 너무나도 다양한 생명체가 살고 있어요. 이렇게 지구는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행성이랍니다. 그렇다면 지구 밖에 광활하게 펼쳐진 우주에는 어떨까요? 분명 넓은 우주 어딘가에도 우리와 같은 생명체가 있겠죠? 그들은 우리와 같을 수도 다를 수도 있어요. 우리와 같이 숨을 쉬며 살 수도 있고요. 식물처럼 빛을 먹으며 자랄 수도 있고요. 혹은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 다른 모습일 수도 있겠죠. 어쩌면 우주 생명체가 이미 지구에 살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들은 아주 오래전 지구로 옮겨와서 그 옛날부터 우리와 함께 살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만약에 어떤 곤충이나 어떤 동물이 혹은 우리가 생명이 있는 줄도 몰랐던 어떤 물건이 사실은 우주의 생명체라면 어떨까요? 혹시 나도 우주에서 왔나요? ART 플러스 TECH
상상공장!